네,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방산을 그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방산에 대해서 되게 어, 많이 다뤄드리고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가 그러면서 이제 방산의 어, 결국 가장 그 핵심이 뭐냐 하면은 결국 어, 그 나토의 방위비 증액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거죠. 어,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우크라이나 어, 전쟁이 발생을 갖다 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어, 미국이 지금 어, 지디피의 사 퍼센트를 갖다가 방위비에 씁니다. 방위비에. 그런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디피의 이 퍼센트만 방위비에 쓰는 거죠. 그럼 당연히 이제 미국에서는 아니 정작 전쟁이 터진 거는 어, 너희 바로 문 앞에 터졌는데, 그런데 미국은 우리는 사 퍼센트를 방위비에 쓰는데 너희는 아직까지 이 퍼센트를 쓴다는 게 어, 말이 되냐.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 올려야 된다. 그리고 계속 이제 압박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종전 얘기가, 휴전 얘기가 나오면은 제가 이제 글쎄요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일단 어, 트럼프가 원하고 미국이 원하는 거는 우크라이나의 평화가 아니고 유럽의 방위비 증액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갖다 드렸던 걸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어, 결국 이제 오늘 어, 어떤 뭐 유럽, 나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방위비를 갖다가 이제 오 퍼센트까지 늘리겠다 이제 그런 얘기가 어, 나왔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지금 사실 오늘 그 방산 기업 중에서 어, 제가 이제 봤어요, 한번. 그 중에 왜냐하면 최근에 여러분들 아마 궁금하신 부분이 좀 그런 부분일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저께 시가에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갖다가 어, 저하고 함께 하시는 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렸다고 이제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제 가격이 팔십만 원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오늘 끝난 가격이 팔십팔만 원, 팔십팔만 칠천 원이니까 거의 팔십구만 원이죠. 그러니까 어, 온전하게 지금 십 퍼센트가 상승을 갖다가 한 겁니다. 이렇게 대형주에서, 그렇죠? 그러면 많은 분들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니 왜, 왜 이거를 갖다가 왜 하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갖다가 어제 매수를 했느냐라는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최근에 가장 그 가파른 상승을 보인 게 이제 현대로템이 있죠. 현대로템이 아시다시피 정말 말 그대로 날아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서도 제가 현대로템을 제가 한 두세 번 타이밍을 잡아드렸지만 어, 불과 한 뭐 이틀 전까지 수익률이 한 뭐, 뭐 백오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하다가 지금 거의 뭐, 뭐 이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백 퍼센트라는 게 매수한 가격 대비 만약에 뭐 십만 원이면 삼십만 원이 됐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넥스원도 마찬가지예요. 넥스원도.
그러니까 최근에 사실 그 방산 섹터가, 방산 이티에프 같은 경우가 계속 강세였어요. 계속 강세였는데, 그런데 가장 무겁고 가장 비중이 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계속 눌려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냥 그런 뭐 단순한 부분 때문에 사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갖다가 어제 이제 매수를 갖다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실 뭐 한 이틀 동안에 이렇게 한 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그리고 그러니까 주식을 살 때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늘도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께 어, 이거 한 그냥 뭐 나머지는 그냥 목요일 정도까지 어, 그냥 들고 가시면 된다. 그러니까 이게 그래요. 어, 이제 오늘 강세를 갖다 되게 많이 보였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일 좀 만약에 눌린다 그러면은 아마 금요일 날 고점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내일도 한 뭐 이, 삼 퍼센트 상승하고 모레도 상승하면은 제 생각에는 목, 목요일 정도가 고점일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방송을 갖다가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기관 투자자분들이 많, 많다면은 뭐 그렇게 또 약간 또 선제대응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아는 방송의 어떤, 어, 그 주식의 어떤 심리나 어떤 관성이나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는 지금 이제 월요일, 화요일 올랐잖아요. 그러면은 뭐 한 목요일 정도, 그 정도의 고점이 나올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 이 방송이 또 이제 뒤에서 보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뭐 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의 방송을 갖다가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 부분을 이제 뭐 확인하시고 또 이제 저에 대해 평가를 내리시겠죠, 그렇죠? 근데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어, 대형주에서, 초대형주에서 시가총액 한 육, 육 위 어, 정도 하는 기업에서 이렇게 순수하게, 어, 십 퍼센트의 상승이 고점에 따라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게 또 이제 대형주 투자의 또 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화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이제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 아, 사실 너무 오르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런 내용들이 제가 이제 최근에도 이제 이런 비슷한 신고가 유형으로 여러분들께 어, 공략주로 말씀드린 주식이 있죠. 근데 이제 계속 안 빠지고 잘 버티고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신고가 흐름이 나오는 주식이, 어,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계속 신고가 위에서 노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가 결국은 이렇게 슈팅이 크게 나오는 겁니다. 아마 그 최근에 공략주에서도 제가 이제 신고가 유형으로 말씀드린 종목들이 있는데 잘 기억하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다소 뭐 이렇게 시간이 조금 걸리고 팍팍 상승하지 않더라도 이런 주식은 좀 편하게 신고가 유형의 주식으로 좀 이렇게 계좌에서, 어, 일정 부분, 어, 주식은 또 이제 어쨌든 이제 포트폴리오의 또 게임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식을 갖다가 전혀 올인할 이유도 없는 거고, 뭐 잘 가는 거 몇 개 사두고 보는 거죠, 그렇죠? 어디 한번 니네 중에서 누가 한번 더 잘 가나 보자. 뭐 그렇게 이제 보시는 것도 재밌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한화 쪽이 오늘 사실 많이 상승을 했는데 이런 부분들 뭐 아시다시피 어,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가 지금 시가총액이 한 삼 조 정도, 삼십 조 하죠. 삼십 조 시가총액이. 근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이제 올해 영업이익이 한 이조 오천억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사실 시가총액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한 십분의 일, 그러니까 어 그냥 단순 계산하면 피이알이 한 열두 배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아시다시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작년, 여-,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지금 두 배, 세 배 그렇게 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주가가 글쎄 뭐 유증을 갖다가 뭐 수정돼 가지고 일부 한다고 하더라도 어 부담스럽지 않은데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모기업인 지주사인 이제 한화는 어떠냐? 어, 영업이익이 어 작년 대비해서 이제 삼백오십오 퍼센트 어 급증을 했다가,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일조다 그러면 이제 뭐 사조 이런 영업이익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급증을 갖다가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십칠 퍼센트의 그런 초강세를 갖다 보였고, 어, 다 이제 고른 실적 개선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뭐 가장 좀 이렇게, 어, 그동안 미운오리였던 그런 한화솔루션까지도 많이 올랐죠, 그렇죠? 어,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부분 때문에 한화그룹주가 오늘 일단 신고가를 갖다가 정말 크게 랠리를 갖다 그려줬는데, 근데 오늘은 사실 이 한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여기서 이게 끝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그 한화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이제 그 좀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그냥 오늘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냥 삼분의 일 정도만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거래도 급증하고 그리고 오늘 수급도 좋았죠. 그리고 이렇게 신고가가 나온 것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급하게, 어, 매도를 갖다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좀 그냥 분할 매도로 편하게 하시면 되세요. 추가로 상승하면은 또 나머지 삼분의 일 또 하고, 그러다가 뭐 나머지 삼분의 일은 그냥 봐야죠. 뭐 급할 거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어, 대형주는 그냥 좀 마음이 편안합니다. 네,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여유롭게 주식 투자를 갖다가 하는 습관을, 어, 좀 가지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방법도 이렇게 좀 방산주에 대해서는 제가 어쨌건 뭐 방산, 바이오, 조선, 어쨌건 그런 성장 산업에 대해서는 제가 고루고루 돌아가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아이디어를 갖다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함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